오늘은 광고 먹방이고요. 육라운드라는 업체에서 소고기, 돼지고기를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고정 댓글과 더보기에 링크를 달도록 하고요. 필요하신 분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고기 때깔이 엄청 좋네요. 여기 있는 고기를 다 먹지는 못하고 먹을 수 있는 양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산 소고기 모듬이거든요. 등심, 토시살, 갈빗살, 살치살 이렇게 들어있어요. 한돈 대패목살, 한돈 삼겹살, 한우 소고기거든요. 일 등급 안심이에요. 미국산 살치살이고 미국산 갈빗살 육백 그램, 오백 그램, 삼백 그램. 와, 무지하게 맛있게 생겼어요. 어? 쌈장도 있고요. 상추, 깻잎, 고추도 있고요. 토마토랑 같이 구워 먹으면 맛있대요. 밥은 한 요 정도 되는데 밥그릇에다 덜어서 먹도록 할게요. 삼겹살이고요. 대패목살을 이렇게 쭉 깔았어요. 대패목살이 삼백 그램에 육천 원이래요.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 이거 먹고 후식으로 소고기 먹도록 할게요. 과연 맛이 어떨지. 대패목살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아하. 음. 와. 음. 와, 진짜 맛있다. 확실히 한돈이라 그런가 고기 향이, 고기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기름도 굉장히 고소합니다. 음. 아하. 웬만한 삼겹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고기 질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마늘 소스거든요. 음. 아. 맛있다. 음. 아, 너무 맛있다. 음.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삼겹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삼겹살 잘 익었다. 아하. 음. 삼겹살도 고소하고 고기 잡내 안 나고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삼겹살이에요. 맛있다. 와, 역시 한돈이네. 삼겹살보다 대패목살이 좀 더 맛있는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되게 맛있습니다. 음. 허허. 너무너무 맛있네요. 음.
아, 삼겹살은 있잖아요. 비계 부분도 살 먹는 느낌이에요. <laughs> 씹는 식감이 되게 좋습니다. 돼지고기는 다 먹었고요. 소고기를 먹도록 할게요. 아, 갈빗살. 요거는 한우 안심이거든요. 살치살. 음, 갈빗살 한번 먹어볼게요. 아하. 음. 확실히 어, 돼지고기랑 다른 소고기만의 어떤 느낌이 있네. 다시 한번 갈빗살. 쌈장을 찍어서. 자, 요거는 한우 안심이거든요. 한우 안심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한우는 한우네. 자, 확실히 한우 안심이 미국산보다는 좀 더 맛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모듬인데 등심, 토시살, 갈빗살, 살치살 네 개 들어있는데 육백 그램이거든요. 근데 만 구천이백 원이에요. 가격이 엄청 착합니다.
쌈장 찍어서 안심 먹어볼게요. 안심. 아, 안심이 확실히 향도 좋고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한우는 역시, 역시 한우네요. 음. 아, 부드러워. 여기 살치거든요. 살치 한번 먹어볼게요. 살치가 확실히, 음? 육향이 좀 더 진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안심이 제일 맛있습니다. 음. 이거 먹은 게 방금 이게, 이게 토시살인가 봐요. 음, 토시살, 토시살 맛있다. 음.
아, 맛있다. 갈빗살 맛있다. 음. 안심. 음. 등심을 좀 자를게요. 토마토를 구워 먹으면 맛있대요. 등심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껏 먹은 소고기 중에서 등심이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음. 음. 아. 등심이 제일 부드러워요. 음. 아, 토마토 여기다 구워 먹으니까 맛있네.
자, 이거는 한우 안심, 미국산 등심, 미국산 살치살. 뭐가 제일 맛있는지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살치살부터. 일 등은 당연히 한우 안심일 것 같고, 이 두 개 중에 이 등이 결정이 날 것 같은데, 일단 살치살. 자, 이번엔 등심. 아, 미국산 중에서 살치살보다 어, 등심이 좀 더 맛있네요. 어. 야, 잘 먹었다. 확실히 고기는 한우 한돈이 맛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성비는 미국산이 좀 더 좋을 수 있고요. 중요한 거는 한우 한돈이든 미국산 소고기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